안녕하세요. 올에이마스터 올마쌤입니다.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이번 시간에는 라지 함수를 이용하는 유월 B형 오 번 문제입니다. 오 번 문제 요거네요. 자, 두 번째로 큰 상품 가격 단위 원을 라지 함수를 이용해서 구합니다. 자, 라지 함수 형식 볼게요. 지이죠. 라지 함수. 가로 열고, 자, 첫 번째 인수는 범위입니다. 범위. 두 번째 인수는 에, K번째로 라지는 크다는 거죠. 큰 값이 들어가야 돼요. 큰 값, K번째로 큰 값. 여긴 두 번째라 있으니까 어, K번째로 큰 거, 두 번째로 큰 거, 이를 넣으면 되겠네요. 이를 입력할 겁니다. 두 번째 인수는 자, 여기다 놓고요. 자, 커서 놓은 다음에 수식 입력줄에 등호 적고요. 라지 함수 적으세요. 지이 가로 열고 에프엑스 클릭. 자, 첫 번째 인수는 범위입니다. 범위. 어, 범위니까 상품 가격을 구하는 거죠. 상품 가격, 이게 범위입니다. 자, 여기서 두 번째로 큰 거니까 첫 번째로 큰 거부터 구해볼까요? 첫 번째로 큰 거는 이거 사백만 원 단위네요. 어, 삼백만 원 단위. 요거, 요것이 두 번째로 큰 거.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는 값이 요 값입니다. 두 번째로 큰 거. 요, 여기에 들어가는 거 잘 안 보이는데. 자, 범위 지정합니다. 드래그 하시고 첫 번째 인수는 범위 들어갔고요. 두 번째 인수는 두 번째로 큰 거니까 이를 입력하면 됩니다. 됐죠? 두 번째로 큰 거. 자, 이 범위 내에서 두 번째로 큰 거니까 우리가 이제 확인 누르면 어, 여기 수식 결과인 요 값이 나오겠죠. 첫 번째로 큰 거를 구하라고 하면 최고로 큰 거면 여기다 일을 집어넣으면 돼. 일. 해볼게요. 일. 사백만 원 나오지 않습니까? 사백만 원대. 우리가 구하는 건 두 번째니까 여기다 이를 입력하면 돼요. 뭐 세 번째로 크면 삼을 넣으면 되는 거고요. 그럼 세 번째로 큰 것도 해볼까요? 삼을 넣으면 뭐가 나올 것 같습니까? 세 번째로 큰 거니까, 어휴, 깜짝 놀랐습니다. 자, 세 번째로 큰 거. 자, 어, 이, 어, 첫 번째로 크고요. 두 번째로 크고요. 세 번째로 큰 요거네요. 이백칠십오만 원. 요건 네 번째로 큰 거고요. 자, 여기다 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요 값이 딱 뜰 겁니다. 수식 결과도 요 똑같은 값이 나올 것이고요. 자, 한번 삼 넣어볼게요. 세 번째로 큰 거. 됐죠? 음, 컴퓨터 거짓말 안 합니다. 자, 우리가 구하는 건 두 번째로 큰 겁니다. 자, 풀이하겠습니다. 이 입력. 됐죠? 그리고 확인. 삼백십오만 원이 여기 두 번째로 큰 상품 가격입니다.
자, 함수 문제 완성입니다. 네, 이상으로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풀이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올에이마스터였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